거래는 낮은 수준에서 간헐적으로 발생하고 체결가는 급매 위주로 형성되며 재고가 늘지 않아 보이는 구간에도 호가와 체결가의 괴리가 커지다가 체결가가 호가를 끌어내리며 단계적으로 하락세가 확산됩니다. 전세는 유동성 축소와 신용 규제의 지속으로 상승 탄력이 제한되고 매매와 동행하며 점진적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정책이 추가로 전세 디에스알과 임대 보증 관련 안전장치를 강화하면 현금 흐름 중심의 수요만 남게 되어 조정폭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경로에서 공통된 핵심은 신용공급의 축소와 거래 절벽이며 이는 결국 가격을 크게 낮추는 방향으로 귀결됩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소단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칠십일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삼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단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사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남양주 창현도뮤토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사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월산리 화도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마석역 신도브레뉴 삼 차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팔백십삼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진접읍 부평리 진접센트레빌시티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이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차산리 신창현 풍림 아이원 일 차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삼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팔백십팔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부영사랑으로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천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팔백삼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진접읍 부평리 진접센트레빌시티 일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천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남양주 진접 롯데캐슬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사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진접읍 부평리 진접센트레빌시티 삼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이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남양주 오남 푸르지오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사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오남아이파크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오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금강펜터리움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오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두산위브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삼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한라비발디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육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보미청광 플러스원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칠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평내동 평내마을 평내 이 차 대주파크빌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육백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오남쌍용수잇다 톰지티 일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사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백삼십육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우림피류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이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금곡동 명지에드는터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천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동월 로얄 듀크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평내동 평내마을 평내 일 차 대주파크빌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중흥 에스클래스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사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우미이노스빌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삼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효성 백년가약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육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평내동 우남퍼스트빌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삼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삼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 청학주공 칠 단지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팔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대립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삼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오남일 청구입니다. 이천 년 준공 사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 청학주공 오 단지입니다. 이천 년 준공 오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 강변해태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삼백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진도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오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덕소주공삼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칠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퇴계원읍 퇴계원리 강남권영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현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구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주공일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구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강변 삼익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팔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퇴계원읍 퇴계원리 강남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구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칠백팔십팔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남양주시 퇴계원읍 퇴계원리 신우가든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